어? 대단한, 대단한 남편이네.
이거 가지고 하나씩 찍으라고 자기 작품 앞에서.
야, 축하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아, 어이, 글씨나 작가님이나 똑같이 예쁘네. 이야, 이름이 뭐예요? 그 사진 이름 사신비?
내 설악 아파트의 꿈을 향해 달려가 바람이
처럼 예쁜 우리 미아 반장님 출근하셨네요. 어제 이거 뭐 행사가 있었나요?
네. 오늘도 가보려고.
그거 한번 펴보세요. 어제 그 대상을 받았는 것 같은데.
어, 아, 글씨가 많이 늘었고 이쁜데 글씨가
어제
아, 정말요?
그러니까 글씨, 응, 뒤로 더 가봐.
반장님 보기에 그래?
이뻐.
뒤로 더 가봐요.
글씨가.
뒤로 더 가보세요. 날 봐야지. 응. 이야, 어제 저걸 냈는데 낸 게 더 잘 쓴 것 같고, 하여튼 글씨가 가면 갈수록 참 많이 느는 것 같아요. 얼굴 좀 봅시다.
글씨가 많이 늘었어.
그래. 저렇게 열심히 하면 다 좋은 일이 생기는 거예요. 색소폰이고 이 서예고 열심히 자꾸 숙달하는 게 그게 제일 중요해. 예, 이제 앉으세요. 그래서 어제 이거 여튼 이제 그 서예 어제 행사할 때 친구분이 이렇게 다 사다가 갖고 온 거를 또 여기 갖다 놓으셨네요.
그럼요.
축하드립니다.
네.
의당 선생님. 의당 고 뭐지?
의당 고윤이.
의당 고윤희 선생님입니다.
이제 졸업한 거요?
아니, 저기 또 작품인데.
계속 계속 써야지. 죽을 때까지 뭔 해다 많아.
아, 학교.
학교도 이제 기말고사 공부하느라고 아주 얼굴이 헬쓱해졌네.
하나도 안 했는데.
<laughs> 오늘 그 원대리 집에 영상 5도에서 출근하자마자 사무실에 <laughs> 난로 폈습니다. 아, 이렇게 날씨가 이래. 오늘 반장님이 끓여주시는 커피를 또 한 잔 해야.
학교지.
아유, 날씨 초에 이거 켜놓으니까 훨씬 따뜻하고 좋잖아. 지금 뭐 불을 좀 줄여놨지만.
올해 날 이상해, 아직까지.
올해 날씨가 이 농사 짓는 사람들한테는 아주 안 좋은 상황이야.
고추다리 자꾸 주시거든.
의당 선생님 와 앉으세요. 커피 한 잔, 반장님 커피 한 잔 주세요. 어제 뭐 글씨 썼는데.
아유, 아유, 고여사님 저기, 잡숴야지. 나 식성을 모르니까.
할배표 커피 한 잔 줘도 되지.
아, 내 거만 안 타신 거야?
우리 먹고 있던 중에 있거든.
식성을 모르니까.
아, 한 잔 드세요. 아니, 모자가 예쁘네. 수줍기.
또
수줍기, 모자가 자꾸 바뀌나?
탐나시는구만.
이거 여름 거래요.
아니, 그러니까 여름용. 뭐 여름용, 겨울용 따로따로 다 있구만, 뭐.
그러니까요.
불어도 함께 막아나가자. 이곳은 바로 우리가
어제 최 사장 밤에 와서 뭐래요?
뭐 노래 엄마 집에 가서 술 한잔 먹고 와가지고 바로 자기 혼자 저기 뭐야 숭늉 누룽지 끓여 먹고 있었어요.
왜 끓여, 그래, 혼자 끓여 먹고 해야지.
내가 누룽지 만들어놨잖아.
밤에 그 밥을 끓여줘야지. 그 이제 가장이 바깥에 일하고 들어왔는데 밥도 안 먹이고 재워?
저도 바깥에서 일하거든요.
일은 했건 하더라도 그래도 가장이잖아.
이거 오늘 저기 엘리베이터 안에다가
예, 엘리베이터 안에 테이프 붙이세요. 오늘 그 중요한 서류니까. 동대표 선거가 테이프 붙여야지, 그 안에.
테이프를 붙이라고요? 거울에다가?
거울에 붙여야지.
정면에다가?
딱 봐도 저건 중요한 거니까 보여야지, 해줘야 돼.
이게 옆에 있으면 진짜 거기 보는 사람은 보는데 잘 안 봐, 이제 옆쪽에.
그러니까
그래도
예.
거울에 딱 정면에 딱 두면.
그렇지. 그러면 다 보는 거야.
우리 할 일은 해야 되니까.
예. 거기다 붙이면 진짜 그건 다 보는 거야.
문자로도 가는데.
근데 내가 볼 때가 할 사람이 없어. 먼저 하시던 분이 하실 것 같아. 누가 나온다는 사람이 없잖아.
누가 하려고 안 그래요.
할 사람이 안 해, 요즘에.
그러니까 이제 대통령이나 국회의원 하는 놈들은 서로 차겠다고 난리고, 동대표들은 또 안 하겠다고 난리고, 그러니까 이게 문제구만. 원래 뭐 생기는 게 없으니까 사람들이 안 하는 거야, 뭐야?
그런 것 같은데?
그런 것도 있지요. 아니, 한 달에 한 돈 100만 원 준다면 그것도
서로 하려고 그러니까.
그러지.
서로 하려고 진짜.
그러니까.
아, 그게 사람이야.
이게 이제 우리는 동대표들이 봉사하는 조직이다 보니까 고생만 하고 욕은 욕대로 먹고 그러니까 안 할라 그러지.
그래서
그때 말 듣고,
시끄럽고 말 많고 말 들어오고.
말만.
말 듣거든.
근데 봐봐요. 그래서 천국 가는 그 구멍이 바늘귀만도 못하단 얘기야. 천국을 못 간다는 얘기야.
그래서 우리 성경에 보면 그 천국에 들어간 사람이 바늘구멍 앞에 코끼리가 서 있는 것처럼 이렇게 어렵다는 거야.
봉사를 안 하니까. 그래서 못 들어가는 거야, 이제 사람이.
그런 식으로.
그래서.
근데 우리 지금 현재 동대표님들은 참 열심히 봉사활동을 잘하고 주고 계신데 하여튼 좋은 분들이 다시 재선되기를 바랍니다.
아직 재선이죠, 뭐.
알겠습니까?
네.
예. 하여튼 어제 그 글씨 써서 올린다고 보니까 잘 써서 했더만 아주 남편이 큰 화환을 또 이렇게 갖다 놨더라고. 아주 무척 사랑하는 사이야.
저 친구가 보내준 거, 친구가 저거는.
요 꽃은 이제 친구 보내주고,
이 꽃.
그 집에다 이렇게 그 말을 마르게 이렇게 해서 벽에 붙여놓는데.
아니요, 꽃병에 꽂았는데요.
아, 그래?
꽃이 안 들어와가지고 그 꽃이 동네방네 꽃이 돼갖고 그걸로 이제 내년에 그 저기 그 우리 책자에 그거 들고 찍은 사람들 많이 나올 거예요.
음.
<laughs>
그걸 찍어서 공익적으로 올려야지.
그거 참 갖고 오셨나? 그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반장님 보여드려야겠다.
아니, 그 아빠가 저 학교 다니면서 했다는 걸?
음.
아니요.
아니, 개인적으로 남편 화환을 했더라고.
화환이 왔다고.
그러니까 이제 최 사장이 할 일은 다 하고 있는 거야.
이렇게 이제 이렇게 사진이 나오는데 내년에 그 꽃이 나올 거라고. 꽃 들고 찍은 사람들이. 이게 저예요.
아이고, 이거 앨범까지 한 거, 이거?
작년에도 이거 얘 아빠가 다 보낸 거야, 4개를.
이 앨범, 이거까지.
이 화환을. 예. 아니, 작년에도 이 화환을 얘 아빠가 다 낸 거야.
최성호 인제 군수, 차기 인수의 군수로 나와도 될 거야.
예. 절대 안 나갑니다. <laughs> 이거 내 글씨.
저 부인을 사랑하는 마음이 아주 지극한 것 같아.
잘 썼는데, 뭐.
내 글씨.
어디? 야, 아주 글씨를 참 잘 썼어.
필적이 아주 좋아.
일필이지 쌍수 나간으로. 야,
이게 저 여기 나온 거.
요거 쪽쪽 내가 잘 썼네.
예. 그리고 이건 어때, 이 글씨는?
이거 이성호 양반이요?
아니요, 이분은 따로예요.
아니네, 아니네, 이름 보니까. 이성호 씨가 아주 얼굴이 얼씬 보니까.
아니, 이분은 어디 사시더라, 저기. 하여튼 저쪽 소장님네 쪽이야.
많네, 아주머니들이. 이 아주머니 어디서 보던 아주머니 같은데, 모르겠네.
여기 살아요. 인제 사신다고. 여 글씨 반장님 평을 해줘봐, 이 글씨. 내 글씨야.
아, 다 잘 썼네, 뭐.
아, 그냥 다 잘 썼다 그러시는데.
아니, 그러면, 이거는 이 아주머니가 쓴 거요?
나랑 같은, 예, 나랑 같은 글씨체인데, 예, 나랑 같은 글씨체라고.
예? 이 아주머니가 쓴 거요?
근데 봐봐요. 자세히 봐봐. 뭔가 좀 틀리지 않아요? 내 아빠 보더니,
아, 그러니까 이거 이 양반이 쓴 거고, 이
예,
다들 다 잘
양반은,
이분은 한글.
썼어. 그래서 지금 박인환 시인도 있고, 그 다음에 글씨 누구지? 한용운 선생도 있는 이런 동네가 되다 보니까, 우리 인제는 이 문화와 예술에 아주 참 기재들이 많은 것 같아. 어떤 고윤희 의당 선생님도 이제 앞으로 인제군의 인재가 될 인물이야. 열심히 하여튼 공부하세요.
이 아줌마도 잘 썼네.
잘 썼대.
아, 한글도 쓰고 한글 반, 한자 반 이렇게 있으니까 잘 쓰네.
어휴, 훈장, 함흥 훈장 같네, 뭐. 이쁘게 썼어.
이제 오늘이 이제 제가 해야.
에이.
이 양반들 다 썼다는 거죠.
썰렁한지 몰라.
이 양반이.
오늘은 5월 30일, 5월에 이제 마지막 출근하는 날입니다. 벌써 이제 5월 달이 지나가고 다음 주 월요일부터 이제 새로운 6월이 시작되는데, 하여튼 날씨가 오늘 아침 썰렁해서 농사에 좋은 영향은 아닐 것 같은데, 하여튼 또 낮에는 또 덥다 그러니까 하여튼
이 점수 매기는 게 힘들겠네, 참, 점수. 내가 볼 때는, 예, 낮은 뜨겁고, 아침에 춥고 그래요.
건강 관리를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. 하여튼 여러 가지 개인적인 일들도 열심히들 하시고 아파트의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. 미아 반장님 아셨습니까?
예, 예,
예.
야, 화이팅 합시다. 화이팅!
화이팅!
아, 이게 참 이거 한다 했잖아. 반장님 좀 이거 하잖아.
건배! <laughs> 건배!
차도 안 마시고 이렇게.
고맙습니다.
예, 이제 새로운 한 달을 또 보냈습니다. 새로운 이제 6월을 맞이해서 좋은 일들만, 좋은 일은 있어야 되는데, 6월은 호구 보훈의 달이라서, 그래도 저 우리 미아반장 그 고윤희 의당 선생이 저런 걸 이렇게 관심 있고 글씨 썼다는 건 참 대단한 일이야. 마음의 심신의 위안이 많이 되지요?
네.
예. 또 그러니까 이제 가장인 그 남편이 또 저렇게 지원해 주니까 얼마나 좋아. 어제도 커다란 화환을 하나 갖다 놨더만.
이분도 잘 쓰셔요, 이분. 이분도 잘 쓰셔요.
아, 이건 점수 체크하기 힘들겠는데? 예? 내가 볼 때는.
수녀님이 또 날 이뻐하시지. 우리 수녀님.
내가 볼 때는 다 잘 쓰셨어.
수녀.
여기서 점수 가리기 힘들겠어.
새로운 하루 밝게 시작해. 입주민들 웃음꽃 피워.